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굿엔트에서 촬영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어? 이런 질문도 하세요?
네.
오늘은 또 이상한 숙제 갖고 왔는 줄 알았더니 당연히 있죠. 저는요, 촬영을 하려고, 솔직히 저는 유튜브를 안 보는 사람인데 한번 해볼까 해서 여러 군데도 보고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우연이 아니라 인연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 같아요. 저한테는. 저한테만큼은. 우연히 그걸 이렇게 쫙 보다가 인연법이 딱 생겼어요. 근데 저는 굿엔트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고 굿엔트 이름도 모르고 뭐 하는 곳인지는 몰라요. 근데 이제 이렇게 했는데 어떤 선생님을 보고 그 선생님이 너무 좋으셔서 그 선생님을 쭉 따라가다 보다가 도대체 어떤 분이 이분을 촬영을 하셨을까 해갖고 잘 모르니까 그렇게 하다가 전화번호를 알아가지고 전화를 하게 됐는데 3일 동안 전화가 없었어요. 3일 동안 전화가 없었는데 저도 굿엔트하고 인연이 되려고 그러는지 그걸 기다렸답니다. 저 성질 되게 급합니다. 그래서 딴 데를 알아봐야 되는데 그냥 3일 동안 잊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굿엔트하고 전화상으로만, 제가 원래 그렇게 확실하게 뭐 이렇게 막 찍고 가는 그런 성격이 아니긴 하지만 약속 날짜를 잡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처음 뵀습니다. 저희 집에서. 근데 저는 많은 사람이 오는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혼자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가 보다 그러고 이제 대화를 나누다가 하게 됐는데 첫날 했는데 너무 잘 됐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런 촬영을 한 번도 안 해봤고 했는데 너무 편하게 해주셨고, 그리고 그러니까 초보자죠. 제가 이런 거 하는 거 초보자인데도 불구하고 진짜 진심으로 해주시는 게 저희는 무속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 속을 볼 수가 있답니다. 그런데 저는 특히나 그 사람 속을 잘 본답니다. 근데 빨리빨리 하라는 말도 안 하고 어떠한 그런 것도 안 하고 정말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아, 그런가 보다 그렇게 했습니다. 자, 두 번째 또 똑같았어요. 근데 친하게 가면 갈수록 더 진심이 보였어요. 그래서 제가 중간에 공수 한번 나갔습니다.
어떻게요?
그때는 제가 알기로는 굿엔트가 얼마 안 된 것 같았었어요. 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데 굉장히 큰 이렇게 커지는 회사가 보였어요.
네.
이렇게 마주 앉아서 촬영을 하는데 갑자기 거대한 그런 연예인 같은 그런 건물? 그런 건물이 보이면서, 그런데 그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사람이 좋았답니다. 이 길을 가면서 너무 사람들한테 많이 상처도 데이고 상처도 보고, 그래서 사람을 믿지 않으려는 상태에서 사실은 화가 난 상태에서 전화번호를 이렇게 해서 했는데 정말 잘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저는 다른 데는 한 번도 안 가봤답니다. 여러 군데 물론 많은 곳이 있기는 하는데 연락들도 많이 오곤 하는데 좀 그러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저희는 지금 저는 잘하고 있는데 너무 여러 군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냥 한번 해가지고 안 했으면 좋겠는데 자꾸만 이렇게 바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니까 조금 안 좋을 때도 있어요. 바쁠 때는 더 좀 짜증도 나고. 예. 그런데 여기 굿엔터는 제가 전화를 해도 3일 동안 연락이 없고, 그래서 처음에는 안 할까도 했어요. 손님 관리 더러운 줄 알고. <laughs> 그래서 많이 끈 줄 알았는데 이건 뭐 자랑이라고 해도 할 수 없어요. 저는 굿엔터가 좋습니다. 그래서 굿엔터를 선택한 거는 제 이유는 그냥 유튜브를 보다가 좋은 선생님이 계시겨서 이 선생님은 어떻게 촬영을 했을까 이렇게 보다가 그냥 제가 전화번호를 알게 돼서 제가 스스로 어쩌면 신의 선택일 수도 있는데요. 그 많은 신의 선택에서 제가 굿엔터를 잘한 이유는 엄청나게 지금 컸습니다. 네, 그래서 또 전 너무 좋아요. 아무래도 좋은 회사 쪽에 소속돼 있는 게 좋지. 뭐 다른 데도 다 좋겠지만 다른 데는 저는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진짜 저는 처음이자 진짜 마지막이 될 건데요. 처음이었어요, 이런 거 촬영하는 거. 그런데 우리 대표님 너무 좋습니다. 저는. 다른 선생님도 근데 그 중에서 저기 다른 촬영하는 것도 제가 뵙고 그런데 여러 선생님들 다 연금하시고 연금보다도 사람은 인성이나 이런 게 다 좋다고 생각을 저는 드는데 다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한 편씩들 다 보고 좋아요 열심히 누르고 있는데 선생님들이 너무 다 좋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다 많은 선생님은 제가 잘 모르지만 그래도 무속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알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저는 굿엔터를 지금도 사랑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끝까지 그렇게 할 것이고, 누가 뭐 얘기를 한다 그러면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할 것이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한테는, 이런 선생님들한테는 계속해서 전화는 좀 안 왔으면 저는 그건 좀 당부하고 싶네요.
아,
그냥 여러 군데서 오는 건 올 수 있어요. 뭐 은행도 이 은행 저 은행에서 막 다 오잖아요. 뭐 대출 받으라 막 이렇게. 그런데 한 사람이 계속해서 오면은 좀 많이 불편해요. 그래서 요즘 그런 게 조금 더 심해졌어요. 그런데 전화를 또 안 받을 수도 없고, 또 자꾸 이렇게 하면은 또 저희도 방송하는 입장에서 혹시라도 또 미움받을 수도 있는데 뭐 미움받을 일은 없겠지만 뭐 했어도 하고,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점에서 우리 굿엔트 대표님은 안 하시더라고요. 뭐 챙겨 가서 뭐 이상, 오히려 이렇게 돼서 언제쯤 제가 해야 되겠습니다. 전화를 하셔야 네 알겠습니다가 끝이에요. 재밌대가리 하나도 없어요.
그래도 보시면 선생님하고 저희 대표님하고 케미가 잘 맞으시던데요.
잘 맞죠? 우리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는이 아니고 제가 처음 하는 거지만 대표님의 그 성실함을 보고 반했어요. 저는 그 너무 진심으로 해주는 거, 그 다음에 열심히 해주려고 그러는 거.
아,
그래서 초심을 잃지 않고 이렇게 열심히만 하시면 정말 대박 날 것 같아요. 제가 그랬어요. 요즘에 대박이 유행이긴 하는데 아니 진짜로요. 저는 신으로 영적으로 그거를 봤습니다. 뒤에서 이렇게 커다란 그런 회사 같은 그 연예인 엔터테인먼트 그런 회사가 되는 게 보였어요. 이런 것도 그런 거가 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는 정말 선택을 잘했다고 보고 옆불떼기 안 돌아보고 있습니다. 아마 다른 선생님들도 그렇다고 생각할 거라고 저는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굿엔트를 선택했던 거는 그 이유에서 선택했어요. 아직도 변함은 없습니다.
그럼 저희 굿엔트 어떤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드세요?
일단은 우리 대표님의 인성이라 그래야 되나?
네.
사람이요.
아,
무당의 그런 선입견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을 그냥 선생님으로 대해주시고, 그리고 언제나 인상 한번 찡그린 적이 없으시고, 물론 다른 분들은 실수하셨나 모르겠는데 저는 실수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럴 때마다 요렇게 요렇게 하라고 했는데 정말 어떨 때는 뭐 제가 더 나이가 많지만 오빠 같은 기분도 들고, 큰 회사의 회장님은 좀 그렇고 한 사장님 정도? 요 정도의 그런 느낌을 저는 받고 있답니다. 그래서 그게 좋은 것 같고, 절대로 다른 데 눈이 안 돌려져요. 아마 다른 선생님들도 그러실 거예요. 그래서 촬영하고 돈 벌고 이런 것보다도 인간 대 인간으로서, 제가 무속인으로서 뭐 자부까지는 뭐 하겠는데 정말 굿엔터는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소속해 있는 뭐 회사 이런 건 아니잖아요. 저도 아무데나 갈 수 있고 또 촬영하기 싫어서 안 올 수도 있고 서로 실수도 하고 있을 수 있고 오해도 할 수 있는데 제가 몇 개월 동안 꾸준히 지금 하고 있는데 저도 잘 풀리고 있답니다. 저는 행운인 것 같아요. 예, 굿엔터를 선택 정말 잘했고 좋은 점은 머니가 생긴다는 거.
그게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네. 하기 전에요. 사실 많이 저한테 아픔이 있었어요. 아픔이 있어서 사실은 그 아픔을 털어놓으려고 만났는데 그 말 하려고 하니까 조금 또 슬퍼지려고 그러네. 근데 그때 정말 마음이 아픈 일도 있고 제가 우울증도 심하고 조울증도 심했었고 갱년기 여러 다방면으로 많이 왔는데 풀 길이 정말 없었어요. 근데 정말 이런 촬영으로 해서 제가 이렇게 밝아지고 풀어지고 금전 문제도 풀리고 이렇게 될 거라고는 감히, 여기에 감히를 써봅니다. 감히 상상 못했던 일이에요.
아, 네.
네, 그래서 처음에는 마음 아팠던 거라서 그래 뭐 다른 선생님들은 촬영하면 돈 많이 번다 뭐 그런 소리를 듣고 그랬는데 저는 그걸로 촬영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마음을 편안하게 놓고 있었는데 대박이 돼갈라 그럽니다.
아, 너무 기쁜 소식이에요.
기쁜 소식이라기보다 저한테는 정말 마음의 안정도 찾았고요. 마음의 안정도 찾았고 촬영하기 전에 그 나빴던 사람들의 그 나빴던 마음이 지금은 다 풀렸고요. 그분들 또한 그냥 잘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봅니다. 이러면은 좀 굿엔트를 잘 만나서 촬영을 하면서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게 깨달음인 것 같은데요. 자꾸 이렇게 방송을 이렇게 해보고 연예인은 아니지만 방송에다 이렇게 제 이름을 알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그런 짓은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제가 마음을 고쳐먹고 선한 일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신령님한테도 혼났답니다. 예, 그래서 사람이 다 착하고 좋을 순 없지만 앞으로 선한 일도 해가면서 우리 굿엔터에 계신 그 유명하신 선생님들도 좋은 거는 같지만은 아직 한 번도 뵌 적은 없어요. 그런데 저는 다 잘 되실 거라고 믿고 저는 한평생 굿엔터에서 뼈를 깎을랍니다. <laughs> 이러면은 좋은 점이라고 대답이 됐을까요?
네, 충분합니다.
예. 네.
사랑합니다. 굿엔터는 정말 좋은 곳입니다. 저한테는.
저희 굿엔트랑 같이 손잡고 함께 승승장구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저는 지금 승승장구하고 있답니다.
네.
앞으로 굿엔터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홍두깨 신당 짱이보살도 좀 한 번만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